요즘 들깨 삼계탕 맛집 줄 서서 먹는다죠? 얼마나 유행이면 마트에도 딱! 먹어봤더니 맛이 좀 심심해서 저만의 비법 넣고 찐 맛집 삼계탕으로 레벨업 해봤어요. 먼저 찹쌀 한 컵 뜨거운 물에 30분 정도 불려주세요. 손질한 닭에 불린 찹쌀 꽉꽉 채워주고 마늘 4톨도 쏙쏙, 다리에 칼집 넣고 그 안으로 쏙! 가부좌 틀어주면 끈없이 고정 완료. 이제 육수 붓고 닭 통째로 풍덩. 물 700ml 추가해서 동봉된 들깨가루까지 넣어줘요. 강불로 끓이다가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25분만 끓이면 끝! 여기서 멈추면 그냥 심심한 들깨 삼계탕인데, 여기서 비법 킥포인트! 찹쌀풀 3스푼에 들깨가루 1스푼 휘리릭 건져둔 닭 위에 걸쭉한 국물 부어줘요. 간은 국간장으로 취향껏 맞춰주고 대파 길게 썰어 위에 올려주면 고소함, 걸쭉한 비주얼 삼박자 들깨 삼계탕 완성! 이제 더위에 맛집 가서 줄 서지 말고 마트표 삼계탕의 비법 킥 한 방이면 맛집 저리 가라예요. 저장 쿡 해두고 여름 보양 들깨 삼계탕으로 끝! 쿡쿡!